안녕하세요. 오늘은 2029년도 7월 15일 화요일 새벽여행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다같이 10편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37장 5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Give yourself to the Lord. Trust in Him and He will help you. He will make your righteousness shine like the noonday sun. Give yourself, 자신을. 바치십시오 to the Lord 주님께 그리고 trust in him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and 그러면 he will help you 그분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겁니다. He will make your righteousness shine 그분께서 마, 아, 만드셔 여, 여러분의 그 의로움을 make shine 의로움을 빛나게 하실 겁니다. 모처럼 like the noonday sun, 대낮에 해처럼, 해처럼 빛나게 해 주실 거다. Be patient and wait for the Lord to act. Don't be worried about those who prosper uh, or those who succeed in their evil plans. 여기까지. Be patient, wait. 인내하고 wait for, 기다리십시오. The road to act. 주님께서 행동하시기를. 그리고, don't be worried. 걱정하지 마시오. About those who prosper. 그 도주들을 걱정하지 말라 도주가 뭐냐면, 도주, 아, about those, 도주에 관해 뭐하는? Who prosper? 도주가 번상하는, 번창하는, 번창하는 자들의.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라. 그리고, 오, 도주, 또 도주야. 도주가 누구야? Who s u c 성공하는, in their evil plans. 그, 악한 계획으로서 성공하는 자들. 그리고, 번창하는 자들을 걱정하지 마라. 그, 그 사람들을 근심하지 마라. 이건 뭐야? 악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아, 조절하고요. Don't give in to worry or anger. It only leads to trouble. Don't give in. Give in 하면, 굴복하는 거야. To worry or anger. 걱정하고, 근심하고, 화나는 것에 굴복하지 마라. It 그것은 이 굴복하는 거. 그 worry하고, anger가, only lead. 익ro. 어? 걱정과, 그 화가. 이끌 뿐이다. 인도할 뿐이다. To travel. 곤경으로 어? 인도할 뿐이다. Those who trust in the Lord will possess the land, but the wicked will be driven out. Those t h 누구야? Who trust in the Lord. 로드까지가 주어, 주어예요. 그래서 주님을 신임하는 사람들은 will possess 가질 겁니다. 더 랜드. 그 땅을 소유할 겁니다. 그 가난한 땅을 말하는 거예요. But, 하지만 더 위키드 사악한 자들은 윌비 드라이브나 쫓겨날 것이다. 어디에서 더 랜드에서 쫓겨날 거라는 거야. 순어 조절을 좀 해야 하고. 는순더 위키드 윌 디서피어. you may look for them but you w o n t want 아 발음이 잘안 돼. want to find them. 순곧더 위키드 악한자들은윌 디서피어 사라질 겁니다. 그 you may look 그 여러분이 may look for them 그들을 어, look for 찾을지라도 이거 may는 가능성 에게는 찾는다 해도 but 찾을지라도, 하지만, 아, y 여러분은 want to find them. 그들을 찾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악한 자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매일 루퍼되면, 여러분이, 그러니까 이제, 그 사악한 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자들이 이제, 진짜, 있나, 없나, 이렇게 찾는다는 거지. 응? 뭘 이렇게, 그, 그 사악한 자들을 그들을 뭐 보고 싶어 찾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you may look for them. 요 사라졌습니다. 이 악한 자들에 대해 이게 나왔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 여러분이 그 사악한 자들이 이렇게 있나 없나 이렇게 본다 할지라도 이런 얘기예요. 잘 찾아본다 할지라도 어 여러분은 그들을 찾지 못할 거다 이제 사라져서. a 아, b u t t h e humble will possess the land. and enjoy prosperity and peace 그러니 더 험블 그 겸손한 사람들이 윌 포제스 그 소유할 겁니다 더 랜드 그 땅을 가나 땅을 그리고 인조이 그 누릴 거야 즐길 겁니다 프로스퍼리티 앤 피스 번영과 평화를 즐길 거야 그러니 번영과 평화를 누릴 겁니다 The wicked plot against good people and glare at them with hate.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이 plot against good people. Plot은 음모를 꾸미는 거, 계획하는 건데, 예, 그 against good people야. 그러니까 서, 이 plot은 그러니까 나쁜 나쁜 뜻의 그 어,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 계획을 세워, 즉, 음모를 꾸미고, and glare at, 그, 노려봐, 된 그들을 with hate, 그, 여, good people를 노려봐, 음으로서 노려봅니다. But, 아, but the Lord, 래프에 위키피플 비코즈 히 노즈데일 윌슨비 디스트로이드. b u 하지만 더로 주님께서 래프에 웃어 웃어 주셔 위키드피플 사악한 자들을 웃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비웃어 주십니다. 비코즈 왜냐하면 히 노즈데 히 노즈 그분은 아시기 때문이야. 뭘 알아 그들이 데이 윌슨 곧순비 디스트로이드. 파멸할 거라는 걸 아시기 때문에 웃어 주신다. The, the wicked draw their swords and bend their bows to kill the poor and needy, to slaughter those who do what is right. But they will be killed by their own sword and their bows will be smashed 여기까지요. 길죠 좀더 위키드 사악한 자들은 드로우 뽑습니다. 뽑았습니다. 데어 소드 칼을 뽑았습니다. 사악한 자들이. 예, 그리고 밴드 구부렸어. 데어 보우즈. 그들의활 활을 구부렸습니다. 그러니까 활을 당겼습니다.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쏠려면 그러니까 활을 당기잖아요. 근데 여기는 밴드라고 해 그래서 활을 당겼습니다. 왜때기겼어투킬 죽이기 위해서 더 푸어 앤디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활을 어? 당겼습니다. 그리고 또투 슬로터 투 킬하고 투 슬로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죽이는거나 슬로터 하는 거나딱 같이 죽이는 건데 에, 중복하지 않은 거예요. 죽이기 위해서요. 도우주를 도주가 누구야? who do w a 트 right. 선한 일을, 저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그리고 또 가난하고 없는 자들을 죽이기, 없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칼을 뽑고 활을 당겼습니다. but 하지만 they 그들은 will be killed. 죽게 될 겁니다. by their own sword. 자기들 칼에 의해 죽게 될 거다. 그리고 they 즈 그들의 그 활은 will be smashed, 부서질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the little that a good person owns is w o r t more than the wealth of all the wicked because the Lord will take away the strength of the wicked. 이번에는 지금 문장들이 길어요. 근데 길어도 딱딱 끊어지니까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더 리틀이야. 작은 적은 것. is worse. 이 that은 이 리틀을 설명하는 거거든. 근데 더 리틀이 is worse 이에요 작은 것이 worse more than t h n 보다더 가치가 있습니다. t 이 뭐야? 더 wealth of all the 재산보다야. the wealth. 무슨 누구의 오올더 모든 그 사악한 자들의 재산보다도 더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네, 그러면 더리틀 뭐냐? 어굿퍼 선한 한 사람, 선한 한 사람이 owned. 가진 그 작은 것이 이즈모이즈워스모더더웰스 오브 올더드 모든 그 사악한 모두가 가진 재산보다 선한 한 사람이 가진 그 작은 것이 더 가치가 있다. Because the Lord will take away the strength of the wicked. 왜냐하면 the Lord 주님께서 will take away 빼서 가셔 가져가실 것이야. The strength of the wicked. The strength of the wicked 한 단으로 보셔야 돼. 그 사악한 자들의 힘을 뺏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죠 아직 그 문장이 안 끝난 거야 but protect those who are good 그리고서 protect 하셔 보호하십니다. 이제 이 악한 자들의 것은 빼앗을 빼앗을 것이고 빼앗을 것이지만 프로도즈는 도즈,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후와 굿 선한 사람 선한 사람들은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에 the Lord take care of those who obey Him and the land will be theirs forever. the Lord 주님께서는 take care of 테케로 e care of y 도 u 를 돌보십니다. 도 e Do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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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o o o g e d Doge. d o e d o g Doge. d o d e t h e d o g 그 d 의땅이될 o g e d o e d e d o o e e 그 하나님이 지금 이게 이제 우리가 약속하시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영원한 땅이 되지를 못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제 이스라엘 땅에서 지금의 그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잖아요. 그 그쪽이지. 그러면서 쫓겨나. 그러니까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아, 하나님께서 뿔뿔이 흩으셨잖아. 그래서 전, 전 유럽 전 세계로 흩어졌죠. 그러니까 제일 많이 간 데가 유럽이고, 그 다음에 뭐 아시아까지도 뻗쳤죠. 중국까지도 가고 이게 사방으로 흩어졌어요. 그렇게 해서 나라를 잃었지 않습니까? 그 가난 땅을 계속해서 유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그 성경에 계속 그 나오죠. 흩어질 거라는 거. 그렇게 해서 뿔뿔이 흩어지죠. 그 다음에 한 2,500년가량을 떠돌다가 다시 지금 이제, 지금 현재의 이스라엘 땅으로 모이게 된 거죠. 그게 가난 땅입니다. 근데 그 팔레스, 지 팔레스타인들이 그, 그 땅을 갖고 있었죠. 거기 살고 있었지. 그런데 이제 유엔에서 그 팔레스타인은 그 나라로 인정을 안 하고 그 땅을 갖다가 이스라엘에게 다시 회복시켜줬죠. 그것도 참 기적적으로 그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한 예가 없는데, 완전히 없어진 나라가 다시 그 나라가 복원되어 있는 건 예는 없었어요. 근데 유엔에서 결정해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네요. 이것도. 그러니까 쫓겨났다가, 그러니까 다 쫓겨났다가 다시 그 땅으로 모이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분쟁이 있잖아요. 잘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들이 잘 살고 있는 그 땅에다 다시 이스라엘 1948년도에 그 땅으로 와서 그 나라를 만들죠. 그러니까 분쟁이 계속 있는 거예요. 계속 있어. 그래서 팔레스타나고 계속 싸우죠. 지금도 전쟁 중이잖아요. 그전 중동하고 거의 또 싸우고 있잖아요. 이란하고도. 자, 다시 돌아갑니다. They will not suffer when times are bad. They will have enough in time of famine. 그래서 이제 그들은 이 그들은 지금 이, 이 하나님을게 순종하는 사람들 그들은 will not suffer. 고통받지 않을 겁니다. 언제 when times are bad. 그안 좋은 때안 좋은 때에도 고통받지 않을 것이며. 그 다음에 t h 그들은 will h a 충분할 겁니다. In time 기근때에도 충분할 겁니다. 양식이 충분할 거라는 거예 But the wicked will die. The enemies of the Lord. 아, But the wicked will die. The enemies of the Lord will vanish like wildflowers. They will disappear like smoke. But 하지만 더 위기 사악한 자들은 will die 죽을 겁니다. 더 enemies of the Lord 여까지가 주어 주님의 그 적들은 will vanish 사라질 겁니다. Like wild flowers 그들 들꽃처럼 사라질 겁니다. They will disappear like smoke. 그들은 또 disappear 사라질 겁니다. Like smoke. 연기처럼 사라질 거다. 여기서 베니스하고 디서피하고 같은 뜻이에요. 더 위키드 보로우 앤 네버 페이백 but good people are generous with their gift. 더위키 The 사악한 자들은 보로우, borrow, 바로나보로우나바로앤 borrow 빌려주, 빌려주고 앤 네버 아니지, 빌리고 앤 네버 페이백, 빌리고서 Never, 절, 절대로 페이백, 갚지 않습니다. But, 하지만 good people, 선한 사람들은 are generous, 관대합니다. With their gift, 선물에 관대합니다. 그러니까 잘 준다, 선물을 잘 준다는 거죠. Those who are blessed by the Lord will possess the land, but those who are cursed by him will be driven out. 도주가 누구야? 후아 블레스드. 축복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누구에 의해서 바이드 로드. 여기까지가 좋아요. 주님이 축복하신 사람들은 윌 포제스. 소유할 겁니다. 더 랜드. 그 땅을 가난안 땅을 소유할 거며. 받, 하지만 도주. 도주가 누구야? 후아 커스트. 저주 받은 사람이에요. 누구에 의해서 바히임. 그분에 의해 주님에 의해 저주받은 사람, 자들은 윌비 드라이브나 쫓겨나게 될 겁니다. 그 가난한 땅에서 The Lord guides us in the way we should go and protects those who please Him. The Lord, 주님께서는 가이드 하십니다. 저희를 인도하십니다. In the way, 길로 인도하셔 그 길이 뭐야? We should go 저희가 가야 할 길로 인도하십니다 And 그리고 Protect, 가이드하시고 Protect 하시는 거야 주님이 보호하십니다 도, 즉 사람들을 Who please him, 그분을 기쁘게 하는 기쁘게 하는 그리고 만족하게 하는 그 사람들을 보호하십니다 If they fall, they will not stay down, because the Lord will help them up. If they fall, 그들이, 이 선한 사람들이, 폴 l 쓰러진다면, 넘어진다면, they, 그들은 will not stay down, 넘어져 있지 않을 겁니다. stay down이야, not stay down이야, 그러니까 넘어져 있는 상태로 있지 않을 거다. 그 고지 왜냐하면 더 로즈 주님께서 w i l 도와주실 거야 뎄 그들을 up 이스게이스게 돌아 절 돌아 이스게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새벽이라 또 혀가 꼬여요. I'm old now. I have l i v e lived a long time. But I have never seen good people abandoned by the road or their children begging for food. 여기까지. I'm old now. 지금 저는 늙었습니다. 그리고 I have lived. 저는 살았어. 완료야. 살았습니다. A long time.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But 하지만 I have never seen. 전 절대로 본 적이 없어. Good people, 선한 사람이 abandoned by, 버려진 게, by the Lord, 주님에 의해서 버려진 선한 사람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오래 살는 동안 선한 사람이 하나님이 버리신 걸못 봤다. 또 their children, 그들이 또 그들의 자녀가 begging 양식을 구하는걸또본 적이 없습니다. At all time, At all times. At all times. 그러니까 전체 모든 시간이야. 그러니까 줄곧이죠. 줄곧. They. 줄곧, 그들은 give freely and lend to others and their children are blessing. 줄곧 그들은 이 선한 사람들은 give freely. 기꺼이 줍니다. 기꺼이 주고 and lend to others. 기꺼이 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꺼이 주고 또 빌려줍니다. Lend to others. 빌려줘. 돈을 빌려주는 거죠. 그리고서, 그래서, their children. 그리고, 그래서, 대 h 칠들은 그들의 자녀는 our blessing. 축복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그 선한 사람들이 기꺼이 남한테 주고 또 빌려주고 해서, 그들의 자녀는 their children are blessing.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축복으로 자녀를 주셨다는 거예요. Turn away from evil and good, and your descendant will always live in the land. For the Lord loves what is right and doesn't abandon his faithful people. Turn away from evil, 악으로부터 돌아서시오. 그리고 and t o good, 선한 일을 하십시오. And 그러면 your descendant, 여러분의 후손들이 will always live. 항상 살 겁니다. In the land. 그 땅에서. 그 가난한 땅에서. 주님이 이렇게 약속을 하셨었어요. 그걸 그래서 기도하는 거야. When for, 왜냐하면 the o d 주님께서 loves. 좋아하셔. What is right. 옳은 걸 좋아하셔. 그리고 does not abandon. 버리지 않으셔. His f a i t h l 당신의 그 신신한 사람들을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 페이지를 끝냈습니다. 에, 오늘의 그 기도는 좀 길었어요 문장들이. 근데 문장이 길었어도 딱딱딱딱 끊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우리가 이 기도문을 이제 보시고 또 같이 한글 성경을 옆에다 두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보세요. 그러시면 이해가 딱딱딱 되실 거야. 그래야 다음에 매번 영어 성경을 보실 수는 없잖아. 우리가 한글 성경을 볼때 예, 아, 이게 무슨 무슨 내용 이건는 이해가 빠르실 거야. 근데 한글 성경만 본다면 잘 이어지지 않는 분들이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이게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 우리가 하나님께 같이 기도한 내용으로 하루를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